진해성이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며 오랜만에 무대에 섰을 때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그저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그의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자연스럽게 춤을 추며 환호했고 엠씨 신동엽조차도 감동의 눈물을 몰래 닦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진해성을 향한 뜨거운 환호와 지지가 담긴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무대에서 떠나있던 그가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은 팬들과 방송가 모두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진해성이 무대에 올랐을 때 팬들은 그가 겪어왔던 어려움을 떠올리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학교 폭력 의혹으로 인해 그는 불타는 트롯맨에서 자진 하차했으며 이에 따른 여론의 비판은 거셌습니다. 그러나 그의 팬들은 끝까지 진해성을 지지했고 결국 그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다시 무대에 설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방송 관계자는 영웅의 복귀를 위해 에스비에스 사장이 직접 나서 조율했다고 밝히며 이는 진해성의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진해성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은 다시금 응원과 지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백년의 약속을 부르기 시작하자 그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목소리는 객석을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관객들은 그를 향해 일어나 춤을 추며 함께 즐겼고 그 열기는 금세 방송 전체를 감싸 안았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진해성을 향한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애정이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이러한 관객들의 반응에 감동을 받아 몰래 눈물을 닦았으며 그는 이런 멋진 광경을 다시 본 것이 삼십 년 만인 것 같다며 깊은 감격을 표현했습니다. 진해성의 복권은 그가 단순히 방송에 복귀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서 팬들과 소통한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진해성은 팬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 혼자 이룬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저를 믿고 응원해준 팬들 덕분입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을 믿고 지지해준 팬들에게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하며 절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또한 자신을 명예훼손한 이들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이로 인해 억울함을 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진해성의 이 다짐은 그동안 그를 둘러싼 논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신동엽이 백년의 약속을 들으며 그동안의 세월을 되돌아보는 듯한 표정을 지은 장면은 진해성의 복귀가 단순한 사건이 아닌 대중과 방송인 모두에게 큰 의미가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